가치고추 드셔보라 모종 12개 1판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가치고추 드셔보라 모종 판매합니다. 육묘업 등록 전문농가에서 발송해드리는 상품입니다. 가치고추 드셔보라 모종 1판 고추모종 노지에 심는 시기는 4월 중순입니다. 지금 시기에는 비닐하우스나 가정에서 실내 재배 하실 분만 구매하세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45,000원 무료 배송. 가치고추 드셔보라 모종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